이공이오 웅상초등학교 삼 학년 운동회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초등학교 사 학년 운동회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목 돌리기 두 번, 반대 두 번, 어깨 돌리기 앞으로 두 번, 뒤로 두 번, 허리 돌리기 두 번, 반대로 두 번, 무릎 돌리기 두 번, 반대로 두 번. 자, 옆구리 갑니다. 옆구리 운동 시작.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한 번 더. 와, 잘한다. 어느 팀이 잘합니까? 이번 대형 공굴리기 두 번째 게임의 수상팀은 과연 어떤 팀이 될지 마지막까지 지켜보겠습니다. 마지막 주 출발! 같이 가야지. 잘한다! 화이팅! 잘한다! 팔이 꺾이면 안 돼요! 팔을 빼면 안 돼요! 오, 잠깐만요. 마지막까지 도착하는 팀이 오십세 명. 출발! 앉기! 방향 떨어지면 앉기! 잘한다! 이백 점! 김미자! 앉으세요. 와우! 판타스틱! 자, 하나 앉기, 앉기. 앉기. 자, 마지막! 구십오 남았습니다. 구십오! 잘한다! 화이팅! 어! 아! 백팀에게 이백 점을 드리겠습니다. 청팀 잘한다! 백팀 잘한다! 백팀 잘한다! 청팀 화이팅! 화이팅! 같이 가요, 같이. 세 명 같이 가야 됩니다, 세 명. 끝에 친구 생각이 돼요, 끝에 친구. 자, 바닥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친구에게 반대편에 같이 가야 돼요, 같이. 끝에 친구 같이 가야 됩니다. 자, 지금 백팀 칠십습니다. 백팀 준비! 호루라기 두 번 불면 줄을 바닥에 놓고 자기 자리로 갑니다. 늦게 간 팀은 마이너스 백 점입니다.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삼, 이, 일, 대명 학하초 출발. 청팀 이겨라! 백팀 이겨라! 해명 친구 이동. 과연 청팀, 백팀 중에 어떤 골대에 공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지. 제한 시간 일 분. 나머지 친구들 응원하겠습니다. 청팀 잘한다. 백팀 잘한다. 청팀 이겨라. 백팀 이겨라. 와우. 이십 초. 청팀 잘한다. 백팀 잘한다. 본인 줄에 바운스만 통과하시면 됩니다. 본인 줄에. 나머지 친구들은 응원. 청팀 화이팅! 백팀 화이팅! 팀 백팀 둘 다 화이팅! 마지막 줄이 남았습니다.